다음 질문입니다. 마음이 아파님. 네, 마음이 아파님인데 진짜 마음이 아파요. 네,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아픈 것 같은데. 학점이 2.5대인 서성한의 공대생입니다. 학점이 나쁜 이유는 프로게이머 연습을 하면서, 와우, 프로게이머. 학점에 많이 충실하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목표한 바를 이루는 사람인데 그것이 성적에는 표현이 안 되네요. 고등학교 때도 내신은 8등급이어도 굴하지 않고 수능 공부만 열심히 해서 정시로 대학 합격했습니다. 대기업 SK하이닉스, KT 등 최종까지는 가는데 꼭 최종에서 떨어지네요. 물론 거기에서 학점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엔 거기까지 간 건 제 학점 말고 다른 면을 보고 이끌어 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자격증을 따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다른 경험을 해보는 게 좋을까요? 왜 기껏 내용은 잘 설명하고 마지막 질문은 왜 자격증을 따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다른 경험을 해보는 게 좋을까요? <laughs> 일단 솔루션을 좀 드리자면, 뭐 솔루션이 될지 모르겠지만, 최종 면접에서 다 떨어지는 것들 있잖아요. 그거는 말 그대로 다 좋은데 마지막 하나가 조금 부족하다는 거예요. 어떤 담 하나를 넘지 못하는 그게 있는 거거든요. 그 부분을 찾아서 해결하는 게 우선이에요. 지금 자격증이나 다른 경험을 한다고 해서 그것은 넘지 못할 거예요. 아마 진짜 최종에서 떨어지셨다면 그 2.5점인 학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예, 이공계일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은 학교긴 해요. 예, 학교 많이 봅니다. 예, 학교 많이 보고 그 다음에 학점을 봐요. 학점을 많이 보는데 학교는 물론 우수한 명문대를 다니시기 때문에 이제 최종 면접까지 많이 가셨겠죠. 하지만 왜 학점이 2.5점이냐 라고 물었을 때 거기에 대한 명쾌한 답변을 반드시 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외에 여기 표현되지 않았지만 그 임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해결하지 못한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정리를 하고 내가 왜 최종에서 합격하지 못한지를 정리하시는 게 우선이지, 자격증을 따거나 다른 경험을 해보는 것, 이거는 두 개 다 별로 좋지 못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자격증을 따는 것, 그 다음에 다른 경험을 추가하는 거는 최종 면접에 가지 못하시는 분들이 그 앞에 단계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즉 서류에 계속 떨어진다 하는 경우는 자격증을 통해서 서류 가점을 받거나 서류에 대한 어떤 점수를 좀 더 올릴 때 하는 활동이고요. 또한 경험도 마찬가지예요. 경험도 그 최종 가기 직전까지의 점수를 높이기 위함인 거지, 최종까지 이렇게 많이 가셨는데 그래도 많이 간 편이잖아요. 최종까지 많이 간 편인데 거기서 떨어지는 것이 경험이 부족하거나 이제 자격증이 부족해서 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격증보다는 내가 어떤 부분에 떨어졌는지, 그다음 면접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고민을 하셔서 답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어떤 자격증을 따거나 경험을 해보는 것이 뭐 합격률을 확 올려주지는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임원 면접까지 많이 갔기 때문에 그래요. 네, 이렇게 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